대부분의 남성들은 친밀함이 침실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이전부터 시작된다. 특히 오십 세 이후의 남성이라면 이 점이 더욱 중요하다. 이 시기의 친밀감은 서두르거나 자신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연결, 존재감, 그리고 그녀가 소중히 여겨지고 있음을 느끼게 하는 작은 행동들에 달려 있다. 여성의 몸에는 의도적으로 입맞춤을 할 때 욕망뿐 아니라 신뢰, 안정감, 그리고 잊히지 않는 깊은 정서적 유대를 일깨우는 숨겨진 지점들이 있다. 오늘 나는 이 특별한 지점들을 알려주려 한다. 많은 남성들이 놓치지만 제대로 다가가면 그녀가 당신을 전혀 다르게 경험하게 되는 곳들이다. 때로는 조금 대담해 보일 수도 있지만 세심함과 배려를 담아 다가간다면 그녀에게 영원히 남을 순간이 된다. 끝까지 함께한다면 특별한 발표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말길 바란다. 첫 번째는 목덜미, 즉 머리카락 바로 아래 쇄골 위의 지점이다. 이곳은 여성의 몸에서 가장 정서적으로 강렬한 힘을 지닌 곳 중 하나다. 왜냐하면 그곳은 취약하기 때문이다. 그녀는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없기에 전적으로 당신을 신뢰해야 한다. 천천히 의도적으로 목덜미에 입맞춤하는 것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다. 그것은 곧장 그녀의 정서적 기억을 건드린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이 부위는 감정과 기억을 담당하는 뇌의 변연계와 연결된 신경이 밀집해 있다. 그러므로 그곳에 입을 대는 것은 피부를 넘어 그녀의 감정의 중심까지 닿는 것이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은 실수를 한다. 서두르고 마치 지배하려는 듯이 대한다. 그러나 목덜미는 지배가 아닌 헌신의 공간이다. 상상해보라. 그녀의 머리카락을 살짝 치우고 잠시 멈춘 후 입술을 부드럽게 목덜미에 머무르게 한다. 그 입맞춤은 나는 널 보고 있어? 널 소중히 여겨. 뭔가를 빼앗으려는 게 아니라 널 이해하려는 거야 라고 속삭인다. 이런 키스는 단순한 열정보다 오래 남는다. 그녀가 안전하다고 느끼게 하고 여성이 안전함을 느낄 때 잊을 수 없는 방식으로 마음을 연다. 두 번째는 귀 뒤편이다. 대부분의 남성이 간과하지만 놀라울 만큼 강력한 지점이다. 귀 뒤는 뇌의 쾌락과 유대감 센터와 직접 연결되어 있으며 부드럽게 자극하면 신뢰와 연결을 상징하는 옥시토신이 분비된다. 귀는 속삭임, 비밀, 은밀한 웃음을 나누는 공간이기에 본래 친밀하다. 그런 곳에 입술을 대는 순간 그녀의 가장 사적인 영역에 들어서는 것이다. 이건 과감하거나 요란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고요함과 섬세함 속에서 가장 강한 감정이 깨어난다.
귀 뒤에 부드럽게 입을 맞추며 개인적인 말을 속삭이면 따뜻한 물결이 그녀의 전신을 스쳐 지나간다. 특히 오십 세 이후의 남성에게는 더욱 의미 있다. 성숙은 인내를 가르치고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안다. 당신은 머무는 법을 알고 고요함을 즐길 줄 안다. 그게 바로 그녀가 당신을 그리워하게 만드는 이유다. 순간이 아니라 그녀가 선택받았음을 느끼게 한 그 감정 때문이다. 외모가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그녀가 진짜 어떤 사람인지를 선택한 것이다. 세 번째는 손목 안쪽이다. 작고 조용하지만 깊이 있는 지점이다. 이곳은 욕망이 아닌 존중의 공간이다. 피부는 섬세하고 그 아래에는 맥박과 리듬, 그녀의 에너지와 말하지 못한 감정이 흐른다. 손목에 가볍게 입맞춤하는 것은 단순히 몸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너를 알아보고 있어. 작은 것도 소중히 여겨. 내 시간을 존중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심리학적으로 손목에 닿는 촉감은 공감과 정서적 인식을 담당하는 뇌 영역을 자극한다. 그러므로 이곳의 키스는 깊은 연결의 순간을 만든다. 특히 오십 세 이후의 남성이 이 작은 부분을 존중하며 시간을 들일 때 그것은 서두르지 않고 자신을 증명하려 들지 않음을 보여준다. 그는 그 순간에 존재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것이 그녀가 방어를 내려놓고 안전하다고 느끼게 한다. 대화를 나누다 손을 잡고 잠시 멈춘 뒤 손목에 부드럽게 입술을 대는 장면을 상상해보라. 그것은 유혹이 아니라 존중이다. 그리고 존중은 드물기에 더욱 강력하다. 이제 조금 더 대담한 지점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그녀가 이미 안전하다고 느끼고 깊이 연결되어 있을 때만 가능한 곳들이다. 첫 번째는 쇄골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다. 이곳은 심장과 가깝고 상징적으로도 그녀의 본질과 이어져 있다. 천천히 입맞춤하면 단순히 몸을 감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존재를 존중하는 느낌을 준다. 또 하나는 팔꿈치 안쪽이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생각하지 못하는 곳이지만 피부가 민감해 예상치 못한 전율을 일으킨다. 충분한 신뢰가 쌓였다면 배나 엉덩이 뼈 역시 강렬한 친밀함을 줄 수 있는 장소다. 위험한 이유는 많은 여성이 이 부위를 불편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곳에 따뜻하고 섬세하게 입맞춤하면 나는 내 모든 부분을 사랑해. 세상이 보여주지 않는 부분까지도 라고 말하는 것이 된다. 이런 지점들은 절대 서둘러서는 안 된다. 그녀가 이미 충분히 존중받고 안전하다고 느낄 때만 다가가야 한다. 그렇게 할 때 단순한 용감을 넘어선 깊은 친밀감을 열 수 있다.
마지막으로 키스는 아니지만 그만큼 강력한 제스처가 있다. 바로 그녀의 허리 아래에 손을 얹는 것이다. 이곳은 감정적 무게를 지니는 자리다. 스트레스, 책임감, 그녀가 드러내지 않은 짐이 담겨 있다. 그곳에 조심스럽게 손을 얹는 것은 내가 네 곁에 있어. 내가 모든 걸 혼자 짊어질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이다. 이 제스처는 그녀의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보호받고 지지받고 있다는 감각을 준다. 만약 천천히 춤을 추며 손을 그녀의 허리에 얹었을 때 그녀가 몸을 기대왔다면 그것은 안무가 아니라 정서적 항복이다. 결국 진실은 이렇다. 오십 세 이후 남성에게 친밀감은 속도나 성과가 아니다. 존재감, 인내, 그리고 젊은 남성들이 쉽게 놓치는 부분에 주목할 수 있는 조용한 자신감이다. 목덜미, 귀 뒤, 손목 안쪽, 그리고 허리에 살짝 얹은 손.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메시지다. 나는 너를 보고 있어. 존중해. 너를 선택해 라는 메시지다. 여기에 쇄골, 팔꿈치 안쪽, 배나 엉덩이처럼 더 대담한 지점까지 더한다면 그것은 빼앗음이 아닌 소중히 여김의 친밀함으로 이어진다.